속보입니다. 한국 골프 역사를 새롭게 쓴 전설 박세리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세계 골프 무대에서 한국 선수들의 도약을 이끈 그녀의 놀라운 기록과 이야기를 캐스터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세리 선수는 한국 골프의 르네상스를 이끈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1998년 LPGA US 여자 오픈에서의 맨발 투혼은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당시 20대 초반의 젊은 선수였던 박세리는 한국 골프 역사상 첫 메이저 타이틀을 거머쥐며 세계 무대에 한국 골프의 가능성을 증명했습니다. 그녀는 이후 총 25번의 LPGA 투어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그중 5번은 메이저 대회 우승으로 한국 골퍼들의 롤모델이자 골프 여제라는 별칭을 얻게 되었습니다. 박세리의 성공은 단지 그녀 개인의 기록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 수많은 한국 여성 골퍼들이 세계 무대로 진출하는 계기를 마련했고 현재 LPGA 투어에서 한국 선수들이 차지하는 높은 위상과 점유율은 박세리로부터 시작되었다고 평가됩니다. 그녀의 도전과 열정은 당시 힘들었던 경제 상황 속에서 국민들에게 큰 희망을 안겨준 상징적인 사건으로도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선수 생활을 은퇴했지만 박세리는 감독으로서 새로운 전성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녀는 2016년 리우 올림픽에서 여자 골프 국가대표 감독을 맡아 박인비 선수의 금메달 획득을 도우며 다시 한번 팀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또한 후배 양성을 위해 꾸준히 힘쓰며 한국 골프의 후속 세대 육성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박세리 선수는 한국 스포츠의 역사를 넘어 세계 골프계에서도 기념비적인 인물로 남아 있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도전 정신과 끊임없는 노력은 오늘날 많은 이들에게 여전히 귀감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박세리라는 이름은 단순한 골프 스타를 넘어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남을 것입니다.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